어, 반갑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육일 오후 시간대입니다. 어, 오늘은 근교산으로 야영을 갈까 하고 지금 출발을 했습니다. 어, 십일월 이십일이 넘어서면서 코로나십구 상황이 이 단계로 격상된 상황인데, 어, 코로나십구도 피할 겸 또 연말이 다가옴으로 인해서 개인적인 생각도 정리할 겸 뭐 산에서 한번 혼자서 고독을, 어, 씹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산에서 야영을 한다는 것이 뭐 그리 어떤 간단치만은 않은 일인데요. 요즘 뭐 흔히 이제 그 백패킹이라고 많이 얘기하죠. 백패킹. 물론 우리나라 말로는 야영이죠, 야영. 어, 그래서, 어, 백패킹이라고 하는 것은, 어, 모든 의식주를 다 가지고, 어, 이렇게 등산을 하던 트레킹을 하면서, 어, 거기서 먹고 또 자고 또 걷고 뭐 이런 행위를 우리가 백패킹이다 이렇게, 어, 얘기를 합니다. 뭐 흔히들 우리가 캠핑장에서 즉, 어, 캠핑 시설이 완벽히 조성된, 어, 그런 곳에서 우리가, 어, 야영 또는 캠핑을 하면 뭐 상당히 좋겠지만, 또 그렇게 어떤 인위적으로 조성된 곳에서 우리가, 어, 캠핑 야영을 하는 것보다는 좀 자연적인 상태에서 우리가, 어, 자연과 함께 하룻밤을, 어, 지내는 것도 오히려 더 힐링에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함-, 합니다. 어, 사실 우리나라는 여러 가지 어떤 캠핑에 대한 기준이 사실 애매모호합니다. 즉 우리가 캠핑장에서 하는 걸 우리가 캠핑이라고 흔히 얘기하고, 뭐 산에서 하는 걸 우리가 어떤 야영, 뭐 노숙, 뭐 이렇게 흔히 이제 부르기도 하고, 또는 뭐 백패킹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데, 뭐 사실 다 어떤, 어떻게 보면 큰 범주로 보면 다 어떤 캠핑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어, 그런 부분이 사실 우리나라는 좀 정립이 아주 좀, 어, 되지를 않는 것 같습니다. 어, 어쨌든 우리가 야외 활동을 하면서, 어, 먹고 자는 걸 우리가 야영 또는, 어, 백패킹, 뭐 캠핑 이렇게 부른다고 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어, 이천이십 년 이제 그 겨울이 접어들면서 코로나십구 상황이 썩 그렇게 좋지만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뭐 누구를 만나는 것도 상당히 어떤 제한적이고, 또 어디를 방문하는 것도 상당히 어떤, 어, 제한적인, 어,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물론 일도 좋지만, 어, 좀 이럴 때, 어, 일을 잠시 놓고, 어, 이런 자연 속에서 하루를, 어, 지새는 것도 의미 있는 일이 아닐까, 어, 이런 생각을 하면서, 어, 오늘 제가 오늘, 어, 산, 어, 야영장으로, 어, 출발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 산에서 만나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지금 시간이 오후 네 시 사십 분 경입니다. 현재 이곳은 경기도 이천시에 위치한 원적산입니다. 지금 원적산 정상으로 오르는 중인데요. 아, 땀이 지금 비 오듯이 합니다. 오랜만에 땀을 흘리니까 기분은 상당히 좋습니다. 원적산의 등산로는 비교적 어, 양호한 편이라서 어, 상당히 오르기가 상당히 수월한 어, 그런 산 중에 하나입니다. 어, 경, 근교산 중에서도 어, 상당히 일반 등산인들이 상당히 많이 찾는 어, 그런 산 중에 한 곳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멀리 보이는 게 바로 원적산 정상입니다. 아, 현재 다섯 시가 넘어가고 있는 시간인데요. 아, 일몰이 막 지고 있습니다. 원적산 정상이 약 백 미터 남았습니다.
여기는 현재 원적산, 원적산 정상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육일 아, 일몰이 아, 상당히 좋습니다. 오늘 일몰을 못 볼 것 같았는데 이렇게 일몰을 아, 보게 됩니다.